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모종 심는 날입니다. 우리 농부 아저씨 배추모종 심는 것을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붓이라는 거 어떻게 하려고 그냥 심어?
나중에 호미를 잡고 풀기가 뭐 방법 있어? 해야지, 해야지.
또 내 차리네.
내가 하던지 뭐 누가 하던지.
드물게 심어, 드물게. 그래야지 튼튼하게 키우게. 배 세면은 메기도 망했어. 이게 한 판에 몇 개 들어간 거야?
백다섯 개랑 개 돼, 백다섯 개 돼.
백다섯 개면 이것만 잘 키워도 실컷 먹어.
아이, 뭐 이거 맛있는 거지 뭐 뭐.
그냥 손으로 꾹 찌르고 심어. 그걸 뭘 파.
아이, 싫어, 소용없어, 안 돼요. 이렇게 심었어. 하나.
손가락 두 개로 꾹 누르고서 거기다 넣으면 모종싹 될 것도 없는데. 땡그랗게 이쁘게 파고 심으면 금배추 나오는가? 아이고, 뭐 음악 소리 좀.
어차피 풀알 나지 이거 안 나간? 어차피 나는 거야.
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 hold you.
열 가지를 하나 더 갖고 해야지.
Time to say goodbye. You do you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여기다 두 개 심을 거야?
두 개 심어야지 이거 하나 심을 수 있어.
하면 돼요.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Baby, come on, baby. Just to my world.
없어.
그냥 빠지는 거 있어서.
아니요, 밑에서 이렇게 쏙 누르면 그게 쏙 빠지는데 이렇게 어렵게 해놨네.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Be with me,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
몇 개 들어가? 여섯, 일곱 개 들어가네. 아, 이 정도 심해요. 그걸 그렇게 밟아서 씨앗이 쏙 들어가겠네. 이렇게 해놨어. 두둑 안 치고 심으려고. 아, 두둑 치니까 이렇게 틈을 심으라고?
음, 그래, 이- 어차피 이거,
이거 안 빠져, 어떤 거는.
아니, 그 이파리를 지금 뜯으면 어떡해요, 거기.
자, 물주야 할맹이다. 일곱 개 들어가. 여섯 개 심어? 여섯 개 심어요, 그럼.
그럼, 여섯 개씩 심어줘.
여섯 개 심어야 돼.
어느새 다 시, 심고 나갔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여섯. 열여섯 줄이네.